작지만 큰 울림을 전한 BTN 라디오 울림의 옥상 콘서트가 또 한 번 공감의 장을 열었습니다. 삼 년째 매주 화요일 오전 일곱 시에 청취자와 호흡해온 로맨틱 라디오 양지원입니다가 삼 주년을 맞아 야외 콘서트를 열었는데요. 박원빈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BTN 라디오 울림 진행자와 청취자가 가까이서 호흡하며 진행하는 형식으로 큰 호응을 얻었던 BTN 옥상 콘서트가 지난 십일 일 다시 감동의 무대를 열었습니다. 로맨틱 라디오 양지원입니다 삼 주년을 맞아 애청자와 붓다회 회원 등 사십여 명을 초청한 이번 콘서트는 지난달 첫 옥상 콘서트에 이어 지속적인 소통의 자리를 만들겠다는 BTN 라디오 울림의 약속의 자리였습니다.
아, 정말 여러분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서 드디어 로맨틱 라디오 양지원입니다가 세 살이 되었습니다. 네, 앞으로도 십 년, 이십 년 승승장구하는 그런 방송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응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코로나십구가 한창일 때 프로그램을 시작하고 이어온 진행자 양지원 씨는 청취자와 마주 앉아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노래할 수 있는 첫 자리로 옥상음악회가 더욱 뜻깊다고 전했습니다. 그동안 나누지 못했던 이야기를 주고받고 즉석에서 사연을 받아 소개하며 청취자의 노래 솜씨도 들어보는 등 함께 만드는 콘서트로 두 시간 내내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이어갔습니다.
BTN 삼 주년 기념 아, 특집 방송인 데서 저희 청주에서 왔거든요. 분위기도 너무 좋고요. 평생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. 오늘 너무 행복합니다. 고맙습니다.
아, 그동안 방송 청취하면서 너무 재밌었고요. 오늘 삼 주년 기념으로 옥상 음악회 너무너무 잘 봤습니다. 정말 그 라이브 음악, 음악과 또 너무 재밌는 이야기와 또 저희들 그 공감되는 또 기쁨이 있는 아주 즐거움이 있는 방송이었습니다.
개성 넘치는 출연자들의 재치 있는 입담과 노래 솜씨는 작지만 알찬 옥상 콘서트의 장점을 더했습니다.
앞으로도 삼 년이 지나고 사 년이 지나고 오 년, 십 년, 십오 년, 이십 년이 지나도록 우리 변함없이 항상 사랑해 주시고 이뻐해 주시고 항상 건강하시게 끝까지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로맨틱 라디오 양지원입니다 삼 주년 특집 옥상음악회는 울림 유튜브 채널과 울림 애플리케이션으로 오는 십팔 일 다시 볼 수 있습니다. BTN 뉴스 박원빈입니다.